네, 이제 마지막 순서, 어, 배터리 쪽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환 전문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수환입니다.
네, 이번 주도 한 주도 배터리 쪽은 그렇게 좋은 소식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죠?
어, 배터리 할 때 이제 저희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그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장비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 아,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소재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 배터리는 그 반대 정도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원체 뭐 올해 그 에코프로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아, 지난주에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 어, 사십사조 원 규모의 양극재 수주 공급 계약을 이제 체결을 했잖아요.
음, 시장 반응은 별로, 아니, 증권사들.
그러니, 그, 그러니까요.
네.
예, 그러니까요. 이게 과거에 지금 이동채 회장이 지금 감옥에 있는데, 감옥에 간 것도 그때 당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었죠.
네.
그 십조 원이었던가요?
네.
그 뭐, 근데 이게 뭐 네 배 이상의 규모를, <laughs> 예, 네 배 이상의 규모를 가지고 있고, 그동안 에스디아이 주로 이제 대규모 거래가 있었지 에스케이온과는 없었거든요.
음. 사십사조. 네.
근데 그런 의미로 봐서는 시장이 좀 반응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없었고, 그것 때문에 관련 기사도 많이 나왔죠. 개인들은 계속 사는데 기관에서 내놓는 리포트는 팔아라.
팔아라. 네.
그래서 그런 논란이 있는 와중에 저희 기존에 있던 영상에도 뭐 이번 주 월요일 날, 아, 한화에서 이제 배터리 장비 사업에 대한 비전 발표가 있었고, 아, 또 꾸준히 매주 뭐 두 건씩 세 건씩 이상 어, 수주 공시가 나는 분야가 이 바로 배터리 장비 분야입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한 사십사조 원 규모에 뭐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쫀쫀이 뭐 십억 단위든 백억 단위든 천억 단위든 아, 계속해서 꾸준히 이제 수주 공시를 내고 있어서 이쪽 배터리 장비 사업에 대한 요즘 근황과 또 아까 말씀드린 한화, 아, 그리고 좀 더 시간이 되면 에스케이온 인사에 대해서 좀 곁들여서 말씀을 좀 복합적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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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그 순서를 역으로 에스케이온 인사 났으니까 지동섭 사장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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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펙스 가시고, 네.
수펙스 가시고 그 자리에, 아니, 에스케이온은 누가 왔죠 지금?
지금 이석기 사장이 왔죠?
아, 이석기 사장. 아, 맞다.
네, 이석기 사장이 왔죠?
이석기 사장이 새로 컴백하셨어요.
네. 네.
그 뭐 어떻게 봐야 돼 이게? 반도체 하던 분인데.
아, 사실 뭐 아시겠지만 저희가 내부적으로 이런 움직임들은 미리 기존에 뭐 좀 파악을 하고 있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좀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이번 인사 자체가 어, 최태원 회장이 직접 지시를 한 부분이 굉장히 컸고, 아, 그 다음에 이석기 사장은 이미 지난주에 그 에스케이온으로 발령을 받는 부분들이 이미 결정이 됐었다고 하고요.
음. 네.
이전에는 이미 에스케이온에 오기 위한 준비들, 준비 과정에서 미국에서 좀 준비를 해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엔 대-, 이제 대표이사로 어, 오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고문 자격으로 에스케이온 일을 봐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미.
음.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인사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된 부분이 있었고, 그 와중에 아, 진교원 사장, 그러니까 에스케이, 이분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작년에 계시다가, 정확하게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있다가 수펙스에 잠깐 있다가 아, 에스케이온으로 오신 분이죠.
네. 네. 그렇죠.
일 년 만에 이제 나가시게 됐죠.
아, 집에 가셨고. 음.
예, 그러니까 좀 묘하죠. 기존 에스케이 하이닉스 사장급은 퇴임하고 다시 에스케이 하이닉스 출신 사장이 들어왔다.
음. 음.
이게 사실은 반도체에 계신 분들이 배터리에 오는 경우는 그동안 그렇게 썩 많지는 않았어요. 어, 특히 대표적인 사례를 들자면은 이제 지금 삼성전자에 지금 미래의 먹거리 찾으러 가신 전영현 부회장이 대표적인 경우이지만, 그 전에는 반도체에 계신 분이 배터리 쪽으로 오는 경우는 이게 뭐 없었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번에 뭐 어쨌든 에스케이라는 그룹 자체가 대규모 제조업을 영위하기 시작한 건 그 큰 계기를 만들어주게 된 거는 어쨌든 에스케이 하이닉스였고, 물론 그 전에 에스케이씨나 이런 기업들이 있긴 했습니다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아, 에스케이온에 어, 오신 거는 대규모 장치 제조 산업으로서의 어떤 경험을 에스케이온에 전파하라는, 또 특히 에스케이온이 얼마 전에 중국 옌청에서 큰 화제가 좀 났었고, 어, 생산 공장, 공정이나 공장 여러 가지로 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몇, 몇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런 것들을 잘 갈무리해서 반도체의 어떤 성공 신화를 배터리로 쓰라라는 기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저는 쉽사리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이분이 이제 반도체 엔지니어 출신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배터리 쪽은 아주 생소한 분야일 텐데.
아, 그게 제가 뭐 여담인데, 그 진교원 사장이 생산 책임 총괄로 이제 왔을 때, 아, 외부에 여러 가지 이제 반도체에만 이-, 계시다가 배터리로 왔으니까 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로.
네. 네.
그래서 뭐 교육을 굉장히 많이 했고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여러 질문들을 던졌는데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습니다.
음.
배터리도 반도체처럼 사이클이 있어요?
음.
라는 질문이었어요.
음.
네, 이게 그렇지가 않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메모리라는 거는 특히 메모리 반도체 디램 낸드는 up and down 사이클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죠.
네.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장 네 명 모아놓으면 십 년치 up and down 사이클에 대해서 하루 종일이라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 배터리는 이제 그런 게 없다 보니까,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아이러니한 것보다도 기대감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SK온 내부에서 진교원 사장이 왔을 때, 야, 이제 우리도 제대로 된 이 제조 전문가가 왔다, 많이 배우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왔어요.
음.
그런 얘기 나왔는데, 반도체를 하셔서 보니 바로 뭐 배터리로 와서 제가 봤을 땐 뭐 이건 분명히 적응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다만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어, 어쨌든 반도체가 먼저 몇십 년을 앞서간 대규모 장치 산업이기 때문에, 어, 배터리도 그런 단계로 진입을 하고 있고, 본질적인 몇 가지 부분만 좀 체크하고 넘어가면 어렵지 않게 잘 적응하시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한화 얘기를, 한화가 얼마 전에 이제 비전 발표회?
네. 비전 발표를 했죠.
네. 그럼 배터리 쪽 장비에서 큰 성과를 내겠다.
네, 맞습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한화라는 기업 뭐 잘 아시겠지만, 한화 모멘텀, 그러니까 모멘텀, 뭔가 우리가 모멘텀을 만들자 할 때 그 모멘텀이잖아요.
네.
그래서 한화가 뭐 금융, 건설, 뭐 그다음에 방산, 뭐 이런 걸로 많이 이제 돈을 벌었던 기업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신수종 사업으로 나름대로 서-, 요즘 뭐 분위기 엄청 안 좋죠.
네.
어, solar cell, 태양광으로 이제 하면서 태양광을 패널을 만들 수 있는 장비를 이제 요 기계 부문 지금 바뀐 이제 모멘텀에서 만들어 왔는데, 물론 이제 과거에 한화케미칼에서 배터리 사업을 하기도 했었고요, 일부.
네. 모멘텀. 네. 네.
이제 이런 행사는 모멘텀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뭐 여기가 뭐 상장사도 아니고 어떤 주 하나의 어떤 사업부잖아요.
누굴 대상으로 비전 발표를 한 거예요?
어, 처음에는 이제 투자자와 이해 관계자, 뭐 협력사들을 대상으로 하다가 이게 행사가 원래는 거제도에서 일박 이일로 할 행사였어요.
기자? 네. 네. 어,
그러다가 아, 이게 뭐 언론에 처음 하는 행사니까 언론을 많이 부르서 언론 굉장히 많이 왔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나온 얘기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한화 모멘텀으로 이제 이름을 바꾸고 나서 그동안은 이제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베일에 감춰져 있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올해 일월부터 조금씩 실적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네.
올해 매출 목표가 육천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이 일조 사천억, 그리고 이천삼십 년이 삼조 원입니다. 이건 배터리 장비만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상대 비교를 하자면 큰 규모로 키우겠다는 건가요?
네.
아니면 뭐 그 정도 급이면 뭐 그냥 뭐 중간 정도?
음.
장비사 중에?
지금 배터리 순수하게 그냥 배터리 장비만 하는 기업이 딱히 많지가 않아서 말씀을 드리면, 요 매출이라면 지금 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어, 가장 큰 규모로 배터리 장비 사업을 하고 있는 에스에프에이죠. 근데 그 에스에프에이가 내 디스플레이 장비도 있고 에스에프에이 뭐 precision 뭐 그래서 반도체 장비도 이-, 있고, 근데 그 중에서 대충 빼면 지금 한화의 매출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음, 많죠. 네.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 이 정도 키우겠다는 거는 장비사 일 등을 하겠다?
일 등이에요. 사실상 일 등이에요. 일 등을 하겠다는 얘기고요. 그 에스에프에이보다 나머지는 전부 당연히 에스에프에이보다 못한 상황이고, 뭐 배터리 장비만 전문적으로 하는 기-, 기업들 몇 군데가 좀 있죠.
어, 야. 음, 음,
뭐 원익 피엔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한화기술, 엠플러스 이런 기업이 있습니다만, 이런 기업들은 여전히 매출 삼천억이 아직은, 어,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음, 음,
원익 피엔이가 이제 거기에 이제 도달해 있습니다만, 아시겠지만 원익그룹 점주 연-, 전체 연결 기준으로 매출이 뭐 여기는 일조 칠, 팔천억 하는 <laughs> 기업이기 때문에 여전히 비중은 좀 낮은 편이라고 보겠죠.
네. 음,
그런 면에서 한화의 배터리 장비 사업의 이 이천삼십 년 매출 삼조 원은요, 아, 당연히, 어, 글로벌 일 등을 겨냥한 거고, 왜냐하면 이 배터리 장비를 이 정도로 영위하는 국가와 기업이 다 동아시아에 몰려 있는데, 일본은 뭐 많이 이제 저물었고, 도레이나 뭐 캐논 이런 기업들이 많이 지금 저물었고, 그나마 중국 기업인데 중국 기업은 좀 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글로벌 일 등, 국내 일 등이 아니고? 예. 네. 빼고. 네. 네.
어, 중국 기업은 좀 빼고, 어, 중국 기업에서는 일부 그때 말씀드렸던 선도징이라는 기업이 이미 매출이 일조 원이 넘었, 배터리 장비로만 일조 원이 넘었습니다만, 워낙 많은 기업들이 있고 약간의 좀 중국은 좀 빼고 얘기하면 유럽은 이런 기업들이 당연히 없고요.
아, 음, 네. 음,
그럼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음,
아, 그런 면으로 봤을 때 뭐 명실공히 한화가 어, 배터리 장비로 세계 일 등을 하겠다, 뭐 이런 목표를 밝힌 건데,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여기 양기원 대표에게 질문을 좀 했습니다.
음,
혹시 뭐 아이피오 계획 같은 게 있냐?
네.
근데 재밌는 답변이 나왔어요. 당연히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부연 설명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이게 배터리 장비 사업은 그렇게 많은 시설 투자가 필요한 사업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이게 재미있는 표현이죠. 왜냐하면 보통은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장비들은 대규모 시설 투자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그런 얘기는 안 하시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죠. 땅 사고 토지 사고 알앤디 뭐 이런 인력 인건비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니까 뭐 사업의 본질적인 측면에서 물론 배터리 장비라는 게 대규모 기계 장치나 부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없잖아 있습니다만, 뭐 그렇다고 해서 한화가 뭐 돈이 없어가지고 투자 개념으로 아이피오를 여기를 해야 되냐 그런 절박한 상황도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런 면으로 봤을 때 한화는 여러 가지로 특히 다른 배터리 장비 기업하고 차별화되는 부분은 그겁니다. 양극재를 만드는 장비도 여기서 만들어요. 그러니까 배터리 소재를 만드는 장비까지 토탈로 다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좀 유니크한 부분이 없지 않나, 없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이 기자님 보기에 한화가 얘기한 그 비전 이천삼십 년 뭐, 아, 삼 조, 삼 조 달성 가능하다고 보여지세요?
네. 삼조 원이요. 삼조 원. 예. 저는 이거 굉장히 뭐 행사장에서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그때 올 초였나요?
네.
작년 말이었나? 그 에스케이 조지아 공장에서 폭발 화재 사고가 발생을 했고, 어, 당시에 물류 장비를 공급한 게 한화, 어, 포메이 충방전 장비를 공급했던 게 원익피엔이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뭐, 이, 뭐 돈은 그렇게 크게 안 되는데 이제 리스크는 좀 있으니까 후공정 장비는 비중을 좀 줄이고, 어, 대신 앞단에 있는 전극 공정 장비, 여기, 여기 좀 경쟁력이 좀 있으니까 그쪽에 좀 집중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전략을 가졌는데, 제가 이번 주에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그냥 다 잘 하겠다, 턴키로 다 수주를 잘 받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 지금의 한화의 규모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뭐 글쎄요, 뭐 무리한 목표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음. 음.
특히 그래서 제가, 제가 오늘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중에 하나, 나중에 이제 편집본에 제가 시장 자료를 좀 넣겠습니다만, 지금 배터리 장비 시장 규모가요, 전 세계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한 약 십오조 원 규모로 추정이 됩니다.
네. 네. 십오조 원.
예, 이천이십이 년에.
네. 네.
근데 이게 이천삼십 년에 육십삼조 원 정도로 추정이 돼요.
네. 어, 네 배.
예, 육십삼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그리고 이게 단순히 우리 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 예를 들면 뭐 프랑스의 뭐 에이씨씨, 뭐 베르코어, 뭐 스웨덴 노스볼트 이런 기업들이 배터리 신생 기업들이 생겨서 배터리 장비에 대한 수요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요 정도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긴 좀 민감한데, 지금 제가 알기로도 기존의 대형 글로벌 장비 기업들 있잖아요.
어. 네. 네. 음. 네.
반도체든 디스플레이든 그 장비 기업들도 배터리 쪽에 좀 관심을 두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 정도로 아 뭐 이천삼십 년에 육십삼조 원 규모면 뭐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에 육십삼 조, 전 세계 시장 육십삼 조인데 그 중에 하나가 삼 조를 먹겠다는 건 이십분의 일이잖아요.
예. 삼조 원이니까 예, 오 퍼센트 정도인 거죠.
이십일분의 일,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니까 사실은 굉장히 많은 업체가 경쟁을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어, 일 등을 하겠다, 뭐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요, 지금 삼 분기까지 제가 좀 자, 좀 조사를 해보, 지금 사 분기 뭐 이번 주에도 수주 공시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어, 지난주에도 계속 수주 공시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삼 분기 기준으로 우리 국내 상장사들 배터리 장비 상장사들 수주 잔고가 어, 육조 삼천억 원 정도로 어, 집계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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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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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으로요?
예, 육조 삼천억 원으로.
어.
그게 이게 올해 일 분기 때 얼마였냐면요, 오조 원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 연간 약 한 일조 오천억 원에서 이조 원 사이에 신규 수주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올해로 연간 이조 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년 그 수주 잔고나 수주액은 늘어나기 때문에 어, 요 정도 규모면 올해가 이조, 뭐 내년에 한 뭐 이조 삼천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요 정도 규모로 늘어나게 되면은 어, 나쁘지 않게 배터리 장비 쪽에서 좀 사업 기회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네. 네. 음. 음. 그러면 아까 이제 서두에 얘기하셨지만 이제 장비사들 한번 쭉 한번 소개시켜 주신다고 그랬는데 수주 공시 많이 나왔는데 가장 눈에 띄는 데는 또 어디 있었어요?
네. 네. 수주가 나오는 기업들이 국내 지금 현 시점에서 아, 사 분 시월부터 나오는 기업들이 일단 첫 번째로는 에스케이온과 현대차의 미국 합작 공장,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과 혼다의 합작사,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와 스텔란티스의 합작사, 그리고 또 LG에너지솔루션과 스텔란티스의 합작사, 요 네 가지의 공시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미주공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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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뭐 어떤 기업들은 전부 뭐 고객사를 밝히는 데도 있고 백지 공시 낸 데도 있고, 뭐 간혹 이제 LG전자 피알아이에 공급하니까 LG전자라고 찍혀서 나오는 기업도 있습니다만, 시월부터 지금 십이월 진행 중인데 이때까지 진행되는 그 대부분의 수주는 요 네 개 기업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베르코어, 그 다음에 일부 이제 뭐 에이씨씨나 노스볼트 이쪽 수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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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제 질문은 장비사 중에 눈에 띄는 수주, 수, 수주 실적을 올린 곳이 있냐 이거죠.
네. 예. 눈에 띄는 거 있죠.
어디가 있어요?
일단 에스에프에이가 있고요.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가 있고 그다음에 원익 피앤이가 있습니다.
어.
근데 다 백지 공시를 내가지고 어느 고객사인지 지금 밝히진 않고 있는데, 특히 원익 피앤이의 수주가 조금 돋보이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연초부터 생각하면.
네.
왜냐면 지금 제가 알기로는 LG 에너지 솔루션을 제외한 거의 나머지 SK온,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의 충방전 후공정 쪽을 거의 피앤이가 거의, 거의 대부분 다 가져왔어요.
네. 독점, 아, 어,
그러니까 내년에도 이런 상황 계속 반복될 것 같은데, 그중에 물론 일부는 갑진이라는 회사가 가지고 왔고요.
음,
그런 면으로 봤을 때 다만 원익 피앤이의 고민은 충방전기, 그러니까 후공정은 굉장히 많이 가져왔는데 조립공정 장비, 여기는 뭐 한화기술이나 엠플러스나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받는, 톱텍 이런 기업들이 많이 받는 그 수주가 좀 있었을 텐데, 이런 것들이 좀 빠져있는 부분이 있었고, 올해 전반적으로 나중에 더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올해 어지간한 그 중견급 기업들은 배터리 장비로만 거의 수천억의 지금 수주 잔고를 쌓아놓은 상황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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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또 피엔티가 있고, 어, 이런 기업들이 지금 어쨌든 지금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소재 쪽이 지금 좀 주춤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동안 최소 몇천억, 조단위, 심지어 사십사조 막 이렇게 막 엄청난 째빠빠빵빵빵 하지만 은근히 배터리 장비 쪽도 가랑비 옷 젖는다고 끈끈하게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쪽도 좀 소재가 주춤할 때 이 없으면 잇몸, 그래서 제가 제목, 제목을 이 대신 잇몸이란 말을 좀 달았고요.
그래요. <laughs> 네. 음. 음. 음.
어, 이쪽도 조금 재미있게 소재, 소재인데 지금 요즘 워낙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사십사조 해도 뭐 영 분위기가 시원찮잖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는 소재. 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신에 배터리 장비 쪽도 약간 반찬처럼 이렇게 좀 별미처럼 좀 보시면 어떨까 <laughs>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탑 엔지니어링도 엄청나게 지금 배터리 쪽 뭐 많이 한다고 하던데요. 스택 장비.
탑 엔지니어링 저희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탑 엔지니어링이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의 신규 stacking 장비 경쟁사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럼 기존에 누가 있냐? 신진엠텍, 나인테크 두 개 회사가 해왔었죠. 어, 근데 탑 엔지니어링이 신규로 진입을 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징 장비 쪽은 저희가 영상에서 기존에 얘기했던, 어, 케이씨텍이 아직 장비 받은 건 아닙니다.
음.
어, 케이씨텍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또 기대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 또 아바코가 있었죠. 근데 여기는 여전히 물류 장비 쪽만 수주를 받고 있고, 어, 전극의 롤 프레스 장비는 지금 아직 얘기가 없는 상황이고요.
아바코. 네. 음. 음.
어, 그 외에 많은 기업들이 지금 눈에 도드라져 보이진 않지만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를 했던 기업들이 상당수 이미 배터리 쪽에 들어와 있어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제 그런 기업들이 좀 실적이 가시화돼야 되는데, 이제 다만 그들의 고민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사업을 영위하다가 이쪽에 와서 보니까 아, 생각보다 먹을 게 뭐 썩 많지 않더라. 아, 그동안 잘 먹었는데 배터리 장비 쪽은 너무 좀 먹을 게 적다 라는 고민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차별화된 장비를 개발을 하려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쓰리디 씨티 검사 장비, 그리고 건식 공정용 장비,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특히 건식 공정용 장비는 뭐 아시겠지만 테슬라에서 어, 쓴다고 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요. 어, 아까 제가 까먹었는데 올해 상장했던 필에너지도 굉장히 많은 삼성 에스디아이로부터 많은 수주를 받았죠. 여기도 좀 기억나는 기업이고요.
음.
또 뭐 하나 더 곁들이자면 사육팔공 배터리 장비를 만들 때 가장 핵심적인 장비가 있습니다. 와인더, 돌돌 말아주는 요 와인더, 이 와인더 장비를 지금 개발을 지금 완성도 있게 한 기업들이 몇 군데 있어서 이런 장비들 업체들이 앞으로 특히 내년에 굉장히 아주 큰 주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둘둘둘. 네.
바로 사육팔공 배터리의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가는 해가 바로 내년입니다. 여기에 그럼 장비 돼야 되잖아요. 이 장비를 누가 대규모로 될 거냐?
네.
요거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 나중에 기, 기 말씀드리겠는데 LG 에너지, 에너지 솔루션이 최근에 요 장비를 모처로부터 어, 수백 대를 들여오려고 하다가 실패한 사례가 좀 있어요.
네. 수백 대.
예, 수백 대 수준 들여오려고 하다가 좀 몇 가지 조금 지금 bottleneck이 좀 생겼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좀 자세히, 어, 좀 전달해 드릴 계획이 좀 있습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도 제 기억으로 한 삼 주 동안 우울한 얘기만 하다가 오늘 그래도 <laughs> 장비사 얘기하니까 좀 그래도 장비사들은 조금씩 조금씩 수주가 나온다.
<laughs> 네. 그럼요. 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예.
내년에도 눈여겨볼 만하다.
그렇죠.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뭐 이제 한화 모멘텀은 주한화에 있기 때문에 상장사도 아니고, 그래서 뭐 그냥 뭐 이렇게 비전 발표를 했다.
음.
한화가 그동안 하지 않았던 뭐 사업이었으니까. 그리고 또 저기 뭐야 방산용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들어가는 방산이랑 항공용 배터리는 자체적으로 생산할 계획이 있습니다.
음.
한화가.
음.
그건 특수용도 배터리들인데 그런 부분들도 좀 눈여겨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이 소식 하니까 그러면 안 좋은 기업이 하나 있죠.
네.
비츠로셀.
비츠로셀.
예, 여긴 또 상장사에서 나중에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이제 실시간 댓글에 두 가지만 좀 보시죠.
마, 예, 말씀하시죠.
첫 번째가 아까 제가 봤는데 배터리 업계 후문이 LG엔솔 권영수 부회장은 히라노 쪽 일본풍인데 새로운 LG 임원은 한국산 장비 쓴다고 하는데 후문일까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요거, 요 얘기 저도 들었어요.
아, 들으셨어요?
들었어요. 왜냐면 권영수 부회장이 히라노 텍시드를 엄청나게 밀어줬다. 근데 이제 퇴임하셨으니까 그러지 못하지 않겠냐에 대한 반작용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LG 에너지 솔루션이 한화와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신규 장비는 어지간하면 한화 거를 쓰는 걸로 서로 공동 개발해서 진행하자. 근데 그건 엠오유고 현업 얘기는 좀 달라요.
어. 네.
현업은 원래 쓰던 거 쓰고 싶어 하거든요.
음.
당분간은 히라노 텍시드가 완전히 배제될 이유는 없겠지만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국산 뭐 피엔티가 됐든 뭐 아바코가 됐든 그 외에 다 다른 어떤 다른 기업이 있든 간에, 지금 제가 여기서 기업은 아는데 제가 말씀드리면 조금 공시 같은데 이런 데 좀 걸릴 것 같아서 말씀을 못 드리고, 어쨌든 신규로 계속해서 요거 히라노 텍시드를 대체할 수 있는 기업들이 좀 많이 지금 LG 쪽에 좀 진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에 저기 한커, 이걸로도 뭐 따로 시간을 뭐 많이 할애했을 정도로 얘기를 하는데 한미 에프티에이가 있습니다.
음.
돼 있죠. 한미, 한국과 미국은 에프티에이가 돼 있는데 그러니까 원산지 증명법에 의해서, 원산지 규제에 의해서 오십일 퍼센트의 한국산 부품이어야 한미 에프티에이의 무관세 효과를 받습니다.
네. 네.
근데 그게 이론적으로는 오십일 퍼센트지만 어, 그래서 오십이 퍼센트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게 미국으로 넘어갔을 때 실제 미국 규제 당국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네.
심리적 마지노선을 칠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통과시, 그러니까, 어,
실제로도, 실제로는 그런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아이알에이나 이런 것들은 뭐 이제 배터리 장비에 이제 포함이 되지는 않습니다. 한커 같은 경우에 SK온, 정확하게는 블루오벌 에스케이에 들어가는 장비는 한국에서 만든 게 아닙니다. 다 중국에서 만들어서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그러면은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냐? 문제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내야 됩니다.
아, 관세 내고 들어가는 거예요?
관세. 어, 그래서 이제 한커의 생각은 이런 거죠. 찝찝하니까 한국의 부여의 비츠로라는 회사에 토지와 건물을 사서 여차하면 여기서 배터리 장비를 만들 생각이 있었지만 준비도 부족하고 대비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블루오벌 에스케이에 들어가는 초기 장비는 중국에서 만들어서 보낸다는 거죠.
음,
그까짓 거 그 이십오 퍼센트 그거 낸다. 왜냐하면 요 나중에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요거 되게 복잡해요.
네.
복잡한 게 보단 중국 업체들의 절박한 상황이 있고요.
그 절박한 상황이 어, 좀 삐져나와서 지금 한커가 국내에 부여에 어, 공장을 지금 사서 돌리고 있긴 합니다만, 그 좀 재미있게도 중국 기업들이 지금 이번 올해 삼 분기 때 장비 기업들이 실적이 굉장히 수직 낙한 기업도 되게 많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씨에이티엘이니 비와이디니 뭐 고시언, 에스볼트, 파라시스 등등등등 수많은 기업들이 배터리 증설을 했지만 증설을 해야 또 이제 배터리 장비 기업도 수혜를 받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올해 하반기부터 거의 없어요.
음.
발표만 해놓고 진짜 투자 집행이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비 기업들 수주가 바닥을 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들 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해외에 나오지 못하면 말라 죽어요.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물고라도
내고서라도 무조건 외국에 나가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있습니다.
음. 음.
마침 또 한커가 상징이 있잖아요.
네.
대한민국의 에스케이온으로부터 무려 이천억에 넘는 대규모 이 수주를 받았고, 이천억이 좀 안 될 겁니다.
음.
원래는 이천억이 훨씬 넘는 장비인데 좀 저가 수주를 통해서 좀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장비가 한창 우리를 때리고 있는 미국의 본토에 들어간다?
음.
굉장히 좀 의미가 있어서 다른 장비 기업들도 이 한커의 레퍼런스를 따르고 싶어 하는데, 사실 좀 속내를 들여다보면 그렇게 단순한 문제는 아니다.
음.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한 가지만 더 할까요? 짧게.
짧게, 예, 짧게 하겠습니다.
에스디아이 전고체 사업 추진팀 만들었다는데 이건 준비가 다 되었다고 보면 될까요?
아니요, 안 됐습니다.
안 됐습니까?
아니, 저희가 예전에 그 더블유아이피라고 그 물에 넣어가지고 초고압으로 수압으로 이 pressing하는 공정이 무조건 전고체 배터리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근데 이제 물에 넣다 보니까 이제 실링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패키징하고 뭐 넣었다 빼는 게 너무 느려서 삼성의 S라인 전고체 라인은 이 더블유아이피라고 하는 이 장비를 빼고 일반 pressing 장비로 다시 기술 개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팀을 만들었다는 거는 어, 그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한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양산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인데 아직은 어, 제가 봤을 때 한 최소 이 년 이상, 삼 년 정도 걸릴 거예요.
네. 아이고, 많이 남았네요. 음.
예.
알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재미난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